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프린터함께 정헌섭입니다.
안녕하세요. 오연지입니다. <laughs> 대학생이고요. <laughs>
<laughs> 네, 여러분들 일상생활 극복기 두 번째. 예. 어, 요번 어, 두 번째 작품은 어, 두 가지로 이렇게 예, 나눠봤습니다. 대상에 따라서 어, 중고등학교 때 어, 학창 시절인데 예, 이렇게 알바를 해야 되는지 공부할 시간이 부족한데 그거 하나 하고요. 그 다음에 그냥 일반인들, 예, 예, 버젓한 직장인들을 어, 갖고 이제 우리가 이야기를 한다면 그분들이 굳이 한 직업에 이렇게 집중해서 어, 일을 열심히 예, 하는 것도 시간이 부족할 텐데 굳이 또 세컨 잡, 어, 멀티 잡, 알바를 꼭 해야 될까? 요 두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나눕니다. 첫 번째, 중고등학생들이 아, 공부를 하기에도 시간이 부족할 텐데 그 아르바이트 하는 게 좋은가요?
그쵸.
어떤가요?
음, 약간 학생들도 여러 가지의 그 활동하는 친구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뭐 공부만 하는 학생들?
음,
아니면 뭐 이렇게 다른 이제 뭐랄까 뭐 전문계 고등학교 학생들?
음,
학생들은 이제 뭐, 뭐 농업? 과마다 좀 다르더라고요. 요리과, 뭐 간호학과, 뭐, 음, 뭐 플로리스트과?
음,
뭐 이렇게 되게 많, 많더라고요.
음, 네,
그 농사를 짓고 뭐 이렇게 채소를 재배하는 그런 과도 있고.
음,
근데 그 그렇게 봤을 때 이제 공부하는 학생들은 그냥 공부만 하는 게 맞는 거고요.
음, 그래요.
네.
어, 저는 어, 학생 성향에 따라 다르긴 할 것 같은데요.
음, 그쵸.
예, 그, 뭐 한 가지에 이렇게 집중력이 높은 학생들은 선생님 말씀에 백 퍼센트 동의해요. 그런 학생들 같으면 정말 다른 거 신경 쓰면 오히려 이렇게 분산되니까 오히려 예, 자기가 하고 싶어하는 걸 더 못하고 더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이런 어, 성향의 학생들은 한 가지 공부에만 너무 열심히 한다든가 아니면 또 다른 자기 특기 분야에 자기가 이렇게 몰입이 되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또 그런 반면에 또 어떤 학생들은 좀 여러 가지를 한 번에 할 때 오히려 또 집중이 잘 되는 학생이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저 같은 경우도 좀 그런 케이스에 속하는데 이런 성향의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공부를 하면서 오히려 아르바이트를 하면 공부가 굉장히 더 잘 될 것 같아요.
음.
저 같은 경우에 예를 들면 저는 이제 뭐 초등학생도 이렇게 초등학교 때 이제 신문도 이렇게 새벽에 돌리고요. 중고등학교 때 신문도 팔아, 팔아봤고요. 네. 근데 신문 팔면서 영장신문 팔면서 영어 공부 조금 하고, 그리고 또 쉬는 시간에 신문을 돌려줘야 되니까 굉장히 시간이 작잖아요.
음.
그러니까 수업 시간에든 또는 뭐 다른 또 낮 짜투리 시간에 공부를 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따라가려면. 그러다 보니까 그 작은 시간에 그 알바를 하면서 뺏긴 그 시간에 내가 따라가야 되니까 집중력도 굉장히 또 높아지고 그런 경험을 했던 것 같아요.
음.
또 한 가지, 공부가 그냥 저도 사실 부모님 잘 살았었어요.
예.
예? 근데 그 그럼에도 했거든요. 그러니까 제 성격상 제가 이렇게 고집해서 이제 한 것 같은데, 근데 어쨌든 간에 그냥 돈을 부모님 줘서 공부했을 때는 내가 그 고마움을 몰랐는데 그, 그렇게 좀 어려움을 겪고서 돈의 소중함을 알고서 공부를 하니까 공부를 왜 해야 되는지 이유가 학습 동기가 조금 더 더 자연스럽게 생기는 것 같았어요.
음.
그런 경험을 한 저로서는 오히려 일상생활에서 그런 그 부모님 일을 도와주는 것도 상관이 없고 아니면 밖에 나가서 딴 데 가서 알바를 하는 것도 괜찮고 그런 걸 통해서 오히려 마음도 단단해지고 공부에 대한 집중력이라든가 몰입도 그리고 공부에 대한 소중함 이런 걸 더 음, 음, 갖게 되지 않을까. 더군다나 일을 하다 보면요. 여러 가지 부딪힘이 있어요. 인간관계도 그렇고 또 뭐 그 여러 가지 그 상황이 부딪히는데 그것들 풀어주는 게 국영수 가사일 수 있다는 얘기예요. 특히 사회과학도 관계되고 어, 서로가 관계 소통을 해야 되니까 국어도 관계되고 묘하게 그런 것도 연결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창의력도 생기고 또 신기하게 이 공부가 그냥 시험 보기 위해서 시험 보고 나면 잊어먹는 그런 단순한 지식 체계가 아니라 내 일상생활을 행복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자료로, 재료로 그 역할을 하게 될 것 같았다는 그런, 그런 느낌을, 어, 그런 기억을 제가 갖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저 같은 성향의 사람, 학생들은 좀 알바를 하는 게 <laughs> 좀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있는 것 같아요. 알바를 왜 하느냐와 알바를 왜 하게, 왜 하는 거와 그리고 굳이 알바를 통해서 내가 과연 공부에 대한 동기를 느꼈나?
예.
다른 쪽으로 좀 더 다른 프로그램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직업적으로 막 이런 직업 뭐 이런 이런 대학 뭐 탐방을 통해서 직업 탐방이나 대학 탐방을 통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있을 텐데 오히려 그런 그런 쪽으로 하는 게 더 동기를 더 부여시킬 수 있는 확률이 더 높고 굳이 내가 그죠?
어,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죠. 예. 아, 어, 그럴 수 있겠는데요. 아우, 제가 팔랑귀인가 자꾸 설득이 넘어가네. <laughs> 어, 맞는 것 같은데?
그리고 그 알바를 왜 하는가는 내가 뭐 물건을 사고 싶어서 이거나 거의 십중팔구 그럴 가능성이 커요.
예. 예. 음, 음, 네. 아하. 그렇죠, 그렇죠. 그때 사, 사기 싶은 거.
예, 그냥 내가 사고 싶은 거, 어, 내가 사고 싶은 거 사고, 이- 뭐, 정말 뭐, 이제, 생각이 깊은 학생이면 이제 부모님께 이제 드, 이제 부모님이 어려워서 이제 뭐 이렇게 드린 학생도 있을 테지만,
예. 예. 음, 만. 음, 음.
거의 대부분의 학생들은 자기가 사고, 어, 사고 싶은 거나 이제 뭐, 그런 것 때문에 제가 학창 시절 때는 그랬어요.
자기가 사고 싶은 걸 하려고. 음.
네, 제가 봤을 때는 제가 남들을 봤을 때는 제 친구들을 봤을 때는 그래서 굳이 이제 일을 통해서 뭐 공부에 대한 동기부여를 얻는다 이거는 뭐 거의 없는 것 같고 요즘 요즘 아이 요즘 학생들에게는 어, 있을 수 있어요.
어, 예, 예. 네. 예. 아, 그래요? 음, 음.
근데 그걸 이제 내가 이제 가정이 어려우면 어 그러면 그럴 수 있는데 굳이 그런 거 말고 학교에서 좀 좋은 프로그램을 내든가 아니면 개인적으로 뭐 대학 탐방을 하든가 아니면은 뭐 되게 많은 프로그램 되게 많아요.
적은 경우다. 음, 음, 음.
찾아보면 뭐 정부에서 하는 프로그램.
그러니까 알바에서 긍정적인 영향을 받았던 것을 굳이 알바가 아니더라도 학교에서 그런 좋은 프로그램을 제공해주면 알바에서 얻는 그런 효과까지 다 포함해서 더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다.
네. 네.
뭐 그런 얘기죠.
그죠.
그죠?
그러니까 뭐 굳이 이렇게 아르바이트 하다 보면은 스트레스 받는 일도 굉장히 많아요. 공부에 대한 스트레스도 받는데 그 남들한테 받는 그 서비스업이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런 스트레스는 정말 학생으로서 아직 그 잘 그 인격체가 잘 형성되어 있지 않은 그런 학생들에게는 진짜 큰 고통일 수 있어요.
음.
어쩌, 어떻게 보면은.
오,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러니까 굳이 내가 알바를 통해서 뭐 공부에 대한 동기부여를 얻는다?
음.
그거는 좀 아닌 것 같고.
어,
그러니까 좀 더 좀 더 좋은 쪽으로 뭐 제가 아까 말했듯이 대학 탐방 아니면 직업 탐방을 통해서 얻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어,
네.
음. 어, 알겠습니다.
네.
아, 그, 그 말씀 드리니까, 아, 맞는 것 같아요. 어, 네, 좋습니다. 음. 그, 그러면요. 네, 두 번째, 네. 그 어른들은 그 직장을 잡았으면 그냥 그 자기 그 직장을 큰 기업으로 좀 키워주고 서로가 잘 살 수 있는 그런 그, 그, 그 하여튼 그 자기 직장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게 좋지.
네.
그, 그거를 이렇게 알바를 잡으면 그 아무래도 그 직장 외의 시간에 그 일을 할 테니까 그 다음날 그 자기 본래의 직장이 와서 더 피곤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로 힘들 텐데 어, 그거를 이렇게 알바를 이렇게 하는 게 어떨까요? 그, 그거는. 네.
음. 일단 제가 직장인이 아니어서 잘 모르겠지만 그 예,
네. 일단 찬성하세요, 반대하세요, 일단.
어, 어느 쪽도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예를 예를 약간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왜냐면 이제 음
아, 그래요? 어느 쪽 표를 드려야 되는데 아까는 그 선생님이 이겼잖아요. 요- 요번에 요번에는 제가 이겨야 되는데. <laughs> 아, 농담이고.
아, 아, 이, 이, 그런 문제이기보다는 약간 그런 거죠.
예. 예.
음, 이 직, 그러니까 어디 사느냐에 따라 또 다른 것 같아요. 왜냐면 서울에 서울에 살면은 월세를 무시 못 합니다.
음, 어디 사느냐? 아,
월세며 생활비며 이런 거 무시 못 해요. 어딜 네, 어디 살아도 뭐 똑같겠지만 이제 직장을 다니면서 이제 월급을 받았을 때 과연 이걸로 나의 뭐 내고, 뭐 보험료 내고, 핸드폰 요금 내고, 뭐 세금 내고 이러다 보면 돈이 순식간에 없어요.
음, 예, 예. 음,
물론 제가 직장 일을 안 해봐서 잘 모르겠지만 그렇대요. <laughs> 네.
음, 맞아, 맞아, 맞아.
그러면 이걸로 뭐 내 여유로운 생활을 할 수 없어요.
예. 음,
뭘 사고, 뭘 사 먹고, 뭐 친구들 만나서 카페 가서 차 마시고, 뭐 술 마시고, 영화 보고 이런 기본적인 그런 뭐랄까 기본적인 것도 아니죠.
음,
약간 여가 생활을 즐길 수 없어요.
음.
워라밸이라고 하죠.
그 조라벨. 예, 맞아.
근데 그런 거 할 수 없기 때문에
음, 음,
뭐 그런 걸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음, 아이를 키우다 보면 좀 부족할 수 있잖아요, 돈이.
음.
애들, 애기들 유치원을 보내든가 뭐 학원을 보내든가 그러면 이제 어쩔 수 없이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어쩔 수 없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음.
이거는
어쩔 수 없이 내몰려서, 그러니까 그걸 뭐 옳다 그르다 그게 뭐 뭐 뭐 나 어느 쪽이다가 아니라 내 상황이 지금 현대인의 생활이 예, 그 필요한 또 그 어떤 경제적인 게 어쩔 수 없이 내몰리게 되는 그런 경우다.
누가 하고 싶겠어요, 일을. 네, 그런 게 아니라 네, 네, 그쵸.
아,
그러니까 이게 뭐 그런 거죠. 어쩔 수 없이 누가 하고 싶겠어요, 끝나고.
음. 아 충분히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인정합니다.
네.
예, 예, 예.
누가 그 <laughs> 직장 끝나고 또 일하러 가고 싶겠어요.
그렇죠.
음,
근데 이제 제 의견은 이렇습니다.
네.
저는 어, 내몰려서 어, 그, 가지만 어찌됐든 간에 저는 나가서 일을 하는 게 좋다는 쪽이에요. 어, 어. 그리고 되도록이면 지금 말씀 주신 대로 어, 현대인의 어떠한 고단한 삶, 어떠한 좀 더 많은 삶을 지탱하기 위해서 좀 더 많은 비용을 들여야 되는데 그, 그러게 되면 경제적인 그 이유 때문에 이렇게 우리가 해야 되는 어쩔 수 없음 이런 것 때문에 내몰려 사기보다는 어, 뭐 지금 현재로서는 우리가 어, 좀 그렇지 못하다 하더라도 앞으로라도 좀 회사에서 그 사람 우선인 정책 어, 아, 또는 경쟁력을 잃지 않는 선에서는 좀 더 어, 그 똑같은 그 어, 저기 월급으로 어, 좀 사람들이 적게 일하는 방향으로 가면 어떨까. 그 뭐 어, 어떤 분은 너무나 말도 안 되는 얘기지만 하루에 네 시간만 일해야 된다고 뭐 버트란드 러셀인가 뭐 그 철학자는 그렇게 주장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현실적으로는 좀 어렵겠죠. 어쨌든 그러나 일주일에 사 일 또 뭐 하루에 뭐 여섯 시간 뭐 이런 쪽으로 혹시 대어 나아가진다면 그 남은 시간에 예, 조금 이렇게 다른 일을 해보는 게 어떨까. 특히 자기 하는 그 분야나 영역의 반대쪽 일을 좀 하면 어떨까. 그렇게 되면 아, 지금 하고 있는 일에 오히려 더 융복합을 해서 좀 더 창의적이고 좀 더 뭐예요?
음,
깊이 있는 자기 분야의 일을 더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자기 분야의 일을 좀 더 깊이 있게 하기 위해서도 좀 다른 분야의 일을 조금 이렇게 해봄으로써 내가 열리지 않은 그런 어떠한 그 감각이라든가 아, 그런 인식의 영역을 좀 넓힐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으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한 가지 일을 하면 어찌됐든 아무리 좋아하는 일에도 좀 지치는 것 같아요. 너무 같은 일에 대한 연속이기 때문에. 그런데 그 반대 영역의 일을 좀 해봄으로써 그 자체가 휴식의 역할을 해서 오히려 어, 자기가 하고 있는 일을 좀 더 오래 지속적으로 더 깊이 있게 해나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런 거는 개인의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제도적으로 아예 멀티잡이 정상인 그런 어, 사회가 좀 됐으면 한다 하고 하는 게 제가 음, 저의 <laughs> 의견입니다.
음, 뭔 말씀인지 알, 알 것 같아요.
아, 그, 그런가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럼 제 편인가요, 지금?
어, 살짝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그냥 요즘 되게 여러 가지를 할 수 있잖아요.
네.
뭐 직장 다니다가 뭐 저녁에는 이렇게 유튜버를 할 수 있는 거고, 먹방을 찍을 수 있는 거고, 아니면 게임 방송을 할 수 있는 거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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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런 식으로의 일은 전 적극적으로 찬성한다고 생각해요. 그런 식으로 스트레스를 풀 수 있다면.
그죠.
근데 이제 뭐, 근데 음, 네, 그쵸. 근데 그것도 이제
그리고 또 사실 창의적인 일은 반대쪽의 일을 하거나 아니면 내가 조금 여유롭게 삶을 살 때 더 오지 않나요? 직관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어, 내가 조금 더 여유로울 때 그때 직관이 좀 더 이렇게 영향을 주지 않나요? 그 <laughs> 우리가 흔히 하는 유레카도 그 미션 줬잖아요. 그 이렇게 그, 그 왕관의 순금 정도를 이제 측정을 하는데 아무 생각이 안 나는데 아유 나 이제 모르겠다 하고 이제 목욕탕에 가서 이렇게 딱 앉아 있다가 갑자기 그 직관이 와서 예, 물 넘쳐 흐르는 걸 보고서 이렇게 이제 아, 그 미션을 해결했잖아요.
네, 물에.
이제 그런 식으로 우리가 열심히 몰입해서 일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고 그걸 기본으로 하되 조금 더 여유로운 삶, 그것도 멀티잡이라는 세컨 잡이라는 그런 것을 좀 함께하는 것이 정상이고 상식인 그런 사회 구조로 우리가 이끌고 간다면 그게 오히려 창의적이고 더 부가가치적인 어, 그런 일을 만들어낼 수가 있고, 더 큰 부가가치를 만들어내면 진짜 더 일을 적게만 해, 일을 적게 해도 더 많은 이익이 오니까 정말 더 일찍 사람들 귀가시켜도 되는 어?
그쵸.
그런 상황이 되질 수 있지 않을까. 지금은 너무 일을 많이 하고 오십이 시간 하는 것도 뭐 탄력 뭐 근로 뭐 해야 된다 해서 지금 노총하고 좀 이렇게 정부하고 대리입각을 세우고 있는 거잖아요. 이런 것들도 자연스럽게 해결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어찌됐든 우리 요 얘기도 또 예, 예, 잠깐 정리하고서 예, 오늘 또 마무리 짓는 걸로 하죠. 자, 선생님.
어, 제가 뭐 이 오늘 이 주제는 제가 학창시절 아- 아르바이트를 한 적이 없고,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 아예 생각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아, 그것도 아닙니다.
네. 모범생이셨군요. <laughs>
그것도 아닌데, 그러니까 제가 이제 말하는 것에 있어서 조금 상처를 받는 분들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래요? 어,
왜냐면 다 옳, 옳진 않은 거니까 누가 생각했을 때는.
그럼요. 그럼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일단 뭐 주제넘게 말한 것에 대해서 좀 죄송, 에, 죄송, 죄송한 말이 있고요.
아, 살짝 걱정이 되나 봐요. <laughs> 너무 겸손하신 선생님입니다.
네.
역시 미모는 인격과 비례합니다.
<laughs> 또 직장을 또 제가 아직 안 다녀봐서 또 다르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특히 이번 주제에 대해서 제가 뭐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하는 것보다는 그냥 지켜보는 입장에서 앞으로 또 그렇게 될 사람으로서 앞으로 또 직장을 잡을 사람으로서 그냥 더 어, 뭐, 뭐, 뭐 어떤 게 옳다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냥, 그냥 열심히 살아가는 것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네.
네, 좋습니다. 저도 어, 마음을 한번 줘보면요. 어, 꼭 사실은 뭐 이거 끝날 때마다 마무리 짓는 것도 이것도 사실은 좀 이렇게 고리타분하긴 한 것 같지만, 어쨌든 간에 예, 여러분들이 생각을 정리한다는, 정리를 도와준다는 측면에서 저도 마무리를 해주면, 마무리를 한다면, 예, 그 사이를 능가, 어느, 어느 철학자가 그런 얘기를 한 것 같아요.
네.
사이를 능가하는 것이 관조라는 얘기를 한 것 같아요. 어, 물론 사이를 통해서 우리는 많은 것들을, 일을, 훌륭한 일을 해내지만 또 관조라는 능력이 또 우리에게 또 많은 또, 아, 일을 해낼 수 있는, 아, 그런 능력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 관조라는 능력을 우리가 가질 수 있는 첫 번째 조, 조건은 좀 더 여유로운 삶, 그리고 좀 더 반대의 영역, 다른 영역, 어, 그래서 아, 좀 그런 것들을 이루게 할 수 있는 아, 아, 아르바이트, 그 중고등학교 때건 아니면 또 이제 어른에서 어여치 직장에 있는 사람이건 간에 멀티잡으로서 직업을 서로 나눠갖고 교류하고 그러면서 좀 더 더 풍요로워지는 그런 삶도 좀 어떨까, 저는 한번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